100단 클리어는 아직 못했지만 엄청나게 빠른 사냥 속도를 보여주는 회칼 빙수 빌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취향에 맞게 변형이 가능하고 자유도가 상당히 높은 빌드입니다. 빌드의 핵심은 참회의 경갑, 속임수, 집속탄, 동상인데요. 참회로 오한을 붙이고 속임수로 몹을 모은 다음 집속탄으로 수류탄을 떨어뜨려 동상으로 얼리는 방식입니다. 참회의 경갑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 단점이 있지만 이렇게 네 가지만 갖추시면 엄청나게 강한 도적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스킬 트리부터 말씀드리면 질주, 그림자 걸음, 암흑주입은 고정이고 나머지 한 개는 취향에 맞게 혹은 상황에 맞게 바꾸시면 됩니다. 제가 찍은 걸 보여드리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기본 기술에서는 근본적인 구멍 뚫기까지 찍어주시고요. 핵심 기술로 넘어가서 회전칼날 마스터해주시고 향상된 회전칼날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걸로 멍해지게 만든 다음에 속임수 공격으로 적을 넘어뜨리고 충격으로 극대화 확률 보너스를 받는 구조예요. 난도질꾼을 쓰면 이걸 안 찍어도 되는데 저는 난도질꾼을 안 쓰기 때문에 향상된 회전칼날까지 찍었습니다. 튼튼함과 흡수의 일격도 마스터해주시고 날쌘 몸놀림으로 넘어가줍니다. 무기숙련도 마스터해주시고 그림자 걸음이랑 질주를 한 개씩 찍어주세요. 절제된 그림자 걸음은 약간 취향인데 참회의 경갑을 쓰면은 그림자 걸음 충전이 안됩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안정성을 높이려고 쿨타임을 줄이기 위해 저는 이걸 쓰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충격이랑 속임수 공격도 찍어주시고 기만 기술로 넘어갑니다. 여기는 착취랑 악의만 찍어주시면 돼요. 다음에는 주입으로 넘어가서 암흑주입이 5레벨이라고 돼 있는데 아이템으로 4가 올라간 거고 찍으실 때는 한 개만 찍으시면 됩니다. 혼합 암흑주입 찍어서 취약을 확보해주시고 흡수의 어둠을 2개 정도 찍어서 기력 회복도 확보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참회의 경갑을 쓰니까 혹한의 기교도 다 찍어주는 게 좋겠죠. 다음 궁극기로 넘어와서 신경 자극을 3개 줬는데 이걸 안 찍으면은 보스나 정예 잡을 때 기력이 되게 안 찹니다. 그래서 3개를 찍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디아블로가 파밍 게임이니까 이속이 또 중요하겠죠. 신속 찍어갖고 이속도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 핵심 지속 효과는 취향인데 사냥 속도를 높이고 싶으시면 백병전을 찍으시면 되고 안정적으로 하고 싶으시면 기세를 찍으시면 됩니다. 이거는 취향대로 하시면 돼요. 개인적으로는 기세를 써야 될 만큼 몹이 아픈 곳은 안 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어차피 지금은 레벨 올리고 템 맞추는 단계이기 때문에 쉽게 사냥할 수 있는 곳에 가서 백병전으로 빠르게 몹을 잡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다음 위상 말씀드리기 전에 심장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 두 가지 심장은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던 집속탄이랑 속임수인데, 집속탄은 행운의 적중을 터트리면은 20% 확률로 수류탄을 떨구는 심장이에요. 이걸로 동상 효과를 발동시켜서 상대를 얼릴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써주셔야 돼요, 집속탄은. 그리고 속임수는 기만기술 사용했을 때 미끼덫을 생성해가지고 적을 도발시키는 심장인데, 재촉하는 안개 보시면은 질주가 끝날 때 연막 수류탄을 떨어뜨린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이 연막 수류탄이 기만 기술에 포함이 돼요. 그래서 재촉하는 안개 하나만 쓰셔도 속임수 심장을 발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거 두 개를 써주신 다음 나머지 심장 하나는 진노한 심장 중에서 취향대로 써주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가지고 있는 다른 심장을 써주셔도 돼요. 저는 테스트 겸 20마리 처치할 때마다 효과가 바뀌는 심장을 쓰고 있는데 다른 거 쓰셔도 됩니다. 이어서 위상을 말씀드리면 투구는 공통의 비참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있고 없고 안정감 차이가 되게 큽니다. 속임수 공격으로 적을 모은 다음에 동상으로 얼리는 건데 그게 전부 다 얼지가 않아요. 몇 마리씩 안 얼 때가 있습니다. 그 안 어는 애들을 공통의 비참이 같이 얼려주기 때문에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재촉하는 안개는 사실 그냥 써도 되게 좋은 위상인데 방금 말씀드린 속임수 심장이랑 연계까지 가능해서 웬만하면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동상은 빌드의 핵심이죠. 무조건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바지는 위세를 쓰는데 그냥 무난하고 좋아요. 이것도 웬만하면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백병전을 안 쓰고 기세를 쓰시면은 빼앗긴 원기를 넣어야 되거든요. 그때는 위세나 공통의 비참 중에 하나를 빼고 그 자리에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신발은 참외의 경갑, 이것도 무조건 써야 돼요. 꼭 선조템일 필요 없으니까 신성템도 있으면 써주시면 됩니다. 양손 무기는 회칼 코어 위상인 칼춤꾼 고정이고요. 목걸이도 불복이 고정입니다. 이게 이번에 너프가 많이 되었는데 다른 대체제가 없어요. 당분간은 불복을 계속 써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규탄을 먼저 보여드리면은 이것도 있으시면 좋아요. 규탄을 쓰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규탄을 낀 다음에 평타랑 회칼만 반복하는 게 도적 모든 딜 사이클 중에 제일 세요. 그 이유 때문에 쓰는 겁니다. 없으시면은 다른 걸 쓰셔도 크게 지장은 없어요. 이제 공격 위상이 3개가 남았는데 이거는 취향입니다. 얼음 연금술사는 데미지는 거의 영향이 없고요. 안정성이 조금 더 올라가는 원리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수류탄에만 빙결을 의존했는데 얼음 연금술사를 쓰면은 암흑주입으로도 오한을 느끼거나 빙결된 적에게 피해를 주면은 오한을 추가로 부여할 수 있습니다. 오한이 중첩되면은 빙결이 되기 때문에 약간 보험용으로 쓰는 거예요. 근데 굳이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약간 취향대로 고르시면 돼요. 검의 달인도 이거 대신에 기대하는 자나 천벌, 한매친 그런 걸로 바꾸셔도 됩니다. 가속도 재빠른이나 좀 전에 말씀드린 한매친, 천벌 이런 걸로 바꾸셔도 돼요. 이어서 정복자 보여드리면은 시작에는 착취 문양을 써주세요. 나중에 100레벨 되고 명망자까지 끝내면은 위치가 바뀔 수 있는데 초반에 레벨업하는 단계에서는 착취 문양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취약 피해 올라가는 것보다는 적을 공격했을 때 3초 동안 무조건 취약 상태로 만드는 게 되게 좋아요. 이게 있으면은 암흑주입도 되게 쉽게 터지고요. 몹 잡는 속도도 되게 빨라지고 시작보드에 잠깐 넣어서 쓰시다가 나중에 레벨이 높아지면은 다른 보드로 옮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약점 노출 보드로 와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취약 피해를 많이 올릴 수가 있어요. 희귀 노드로 20, 매직 노드로 15 해가지고 이렇게 4개가 35 올려주거든요. 근데 이쪽에도 같은 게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랑 여기 하면은 취약이 70%가 올라가요. 이번에 아이템에 붙는 취약 옵션이 너프가 많이 됐죠.
그거를 여기서 안정적으로 챙겨올 수가 있습니다. 정복자는 너프가 안 돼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찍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문양으로는 전투 문양을 넣어서 극대화 피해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이템에 붙는 극대화 피해는 너프가 많이 됐죠. 반면에 전투는 원래는 핵심 기술만 극대화 피해가 올라갔는데 이제는 모든 기술 극대화 피해가 다 올라갑니다. 상향까지 됐기 때문에 이것도 무조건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문양을 박으셨으면은 이쪽으로 쭉 올라가서 단독 고변산인 약점 노출까지 찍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취약한 적에게 받는 피해 감소랑 방어도가 있는데 이거는 굳이 빨리 안 찍으셔도 됩니다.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100층에 잠깐 도전을 했어가지고 찍혀있긴 한데 이거는 빨리 안 찍으셔도 돼요. 나중에 찍으셔도 됩니다. 왼쪽으로 가서 영업비밀 노드로 가줍니다. 이게 규탄이랑 궁합이 되게 잘 맞죠. 구멍 뚫기가 명사수고 회칼이 암살이기 때문에 평타랑 회칼을 반복하다 보면은 25% 단독 고변산 효과를 항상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좋은 전설 노드이기 때문에 이거를 찍어주시고, 가는 길에 근접 피해 증가랑 근접한 적에게 받는 피해 감소가 있거든요. 이것도 가는 길이니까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여기 문양에는 종결자를 넣었는데 취향에 따라 서리탐식자를 넣으셔도 돼요. 여기에다 민첩 문양을 넣는 이유는 범위 안에 보시면은 민첩 말고 다른 스탯이 힘 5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사실 이쪽으로 가는 길이라서 그걸 제외하면은 다른 스탯을 한 개도 안 찍고 그냥 민첩만 찍을 수가 있어요. 포인트 성비가 되게 좋아갖고 종결자 아니면은 서리탐식자, 그것도 아니면은 간악함, 이거 세 개 중에 하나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셋 다 민첩 문양이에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좀 가면은 파국이라고 있는데 이것도 극대화 피해를 되게 많이 올려줍니다. 이 노드 하나가 30%를 올려주고 다른 극대화 피해 마법 노드까지 하면은 전부 합쳐서 52.5%를 올려줘요. 아이템에 붙는 극대화 피해가 너프된 지금 엄청나게 높은 수치이기 때문에 이것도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찍으셨으면은 이제 다음부터는 좀 취향대로 찍으셔도 돼요. 저는 급한 대로 교활한 책략 보드에 통제 문양을 박았거든요. 근데 굳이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다르게 찍으셔도 됩니다. 나중에 연구가 좀 더 진행되면은 좋은 정복자 찍는 방법을 찾아가지고 공유를 할게요. 일단 지금은 영업 비밀까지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정복자까지 다 알아봤는데요. 자유도가 엄청나게 높은 빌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도 그냥 참고만 하시고 맨 처음 말씀드린 동상, 속임수, 참회의 경갑, 집속탄 이거 4개만 쓰시면은 나머지는 취향에 맞게 얼마든지 바꾸셔도 돼요. 네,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본인만의 빌드를 만드시면은 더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